예, 안녕하세요. 한샘 최준 팀장입니다. 자, 영상 클릭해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제 소개할 현장은요, 경주 황성동 현대 3차에 30평형대 안방 붙박이장하고 그 다음에 부엌 뒤에 있는 중간방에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서 이렇게 노출 서랍을 반영한 맞춤형 붙박이장과 그 다음에 이번 본주방 기역자를 깔끔하게 one day 시공으로 잘 마쳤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은 무드 베이지입니다. 이 무드 베이지가 실제적으로 컬러나 이런 부분에서 워낙 이제 인기가 많다 보니까 이 제품을 적용해서 다음과 같이 해드렸습니다. 이번 현장은 이제 고객님과 같이 이제 인테리어를 진행했던 현장이다 보니 기존에 이제 보시다시피 개수대가 이 창문 쪽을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실제 가열대와 개수 사이 공간이 15cm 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리모델링 할 거면 추가 설비 작업이나 주방 타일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개수대를 옮기는 방향으로 제안 드려 가지고 실제적으로 이렇게 조리 공간을 시원하게 확보해 드리고, 여기에 뭐 키 큰 장을 반영해도 되지만 아무래도 우리 고객님께서는 좀 시원한 느낌의 확장형 ㄱ자 부엌을 선호하셨기 때문에 다음같이 깨끗하게 시공했습니다. 이번 현장 같은 경우도 따로 실리콘 마감이 없도록 우리 전문 시공팀장님께서 구배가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작업해 주셨고, 그 다음에 제가 이런 상판들도 기본적으로 650폭으로 다 제작해 가지고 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조리 공간이나 창간에 충분하게 배려해 드리면서 추가적인 전기 작업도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개수대의 음식물 분쇄기나 나중에 따로 정수기 설치하더라도 필요한 전기도 이렇게 잘 준비해 드리고요. 여기는 원래 콘센트가 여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요런 이제 상부를 할 수 있는 코너형 콘센트 쿠스코를 이렇게 이제 반영해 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는 육사장 반영해 가지고 여기 대략 한 700 정도 폭으로 높이로 일단 요리하실 때 편안하도록 그렇게 맞춰서 창문 라인에 넘지 않도록 그렇게 작업했습니다. 주방 타일 같은 경우도 직접 최준 팀장이 주관해 가지고 이렇게 깨끗하게 잘 작업을 했거든요. 여기도 실제적으로 590폭인데 650까지 당겨놔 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최준 팀장이 처음부터 끝까지 잘 신경 써놨기 때문에 작업도 너무 완성적으로 잘 되었고요. 그 다음에 안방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천장 높이가 좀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갈매기 몰딩이 실제적으로 몸통보다 밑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게 장을 다 줄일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고객님과 협의하여서 커튼 박스 공간을 이렇게 비워가지고 이렇게 75로 몰딩을 시공하면서 이렇게 11자 반 붙박이장을 시공했습니다. 딱 섰을 때 이 부분은 전신 거울도 하고 여기는 이제 침대하고 멀기 때문에 이제 2단 서랍에 긴 옷걸이장 형태로 반영해 드리고, 여기는 뭐 아시다시피 행거형 타입의 2단 옷장, 이렇게 2단 옷장, 그 다음에 여기도 또한 2단 옷장, 그리고 제가 항상 창문 쪽, 침대 머리 쪽은 항상 이제 이불장 형태로 반영해 드렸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반영. 이렇게 깔끔하게 실용적으로 전신 거울도까지 반영해 가지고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서 밀란 무드 베이지 제품으로 깨끗하게 완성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시공팀이 세 분이 오셔가지고 작업을 하다 보니까 늦게까지 끝났는데 아무튼 결과 마감부는 상당히 좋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매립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기존 문짝에 이제 경첩만 제가 업그레이드 좀 해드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신발장에 선반장을 이렇게 반영해서 콘센트를 매립을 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따로 화장대 놔둘 수 있는 공간이 안 되기 때문에 침대, 여기 침대 들어가거든요. 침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전신 거울도 여기에 나중에 화장품이나 따로 이제 헤어드라이기 사용하실 수 있도록 콘센트까지 짱짱하게 그렇게 작업해 드리면서 전신 거울도, 그 다음에 여기는 2단 옷장, 그 다음에 고객님께서는 서랍을 좀 선호하셨기 때문에 대용량 노출 서랍으로 보시다시피 여기는 롱 도어, 중간에는 2단 서랍, 끝에는 3단 서랍, 이렇게 좀 배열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기노꼬리장이고요. 보이시죠? 기노꼬리장. 그 다음에 기노꼬리장 밑에 대용량 서랍. 여기는 1단 옷장이라고 보시면 된다. 1단 옷장. 그 다음에 여기는 이런 식으로 잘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커튼 박스를 요 기준으로 이렇게 75로 데코 말면서 요 측면에 이렇게 깔끔하게 데코 마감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최준 팀장이 오늘 현장도 무사히 사고 없이 잘 마감될 수 있도록 신경 쓴 만큼 잘 나왔습니다. 이제 깨끗하게 정리하고 뭐 내일은 고객님 입주 청소하시고 내일 모레 이제 입주를 하신다고 하니까 그 부분만큼 일정 맞춰서 잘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